이 한 달 동안 DB가 약 50개 정도가 들어왔고 그 중에 계약이 지금 20개 정도 되어 있는 상태예요. 블로그 마케팅을 해야 하는 이유 제가 진짜 알려드릴게요. 진짜 진짜 알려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는 블로그 마케팅을 현재 7년을 했거든요. 제가 7년 동안 블로그 마케팅을 하면서 지금 7년째 연장을 해주시는 광고주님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왜 블로그 마케팅을 할까? 그 사람들은 아무 광고도 안 하고 딱 블로그 마케팅 하나만 하거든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 좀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고 또 제 사업도 블로그 마케팅으로 영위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얼마나 효과가 있을까? 그래서 제가 블로그 마케팅 총 3가지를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블로그 마케팅에서는 일단 블로그 마케팅이라는 정의를 먼저 알아야 돼요. 블로그 마케팅은 검색 서치 마케팅이에요. 사용자가 내가 원하는 정보를 찾기 위해서 내가 원하는 키워드로 검색을 하는 검색 서치 마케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도달률이, 계약률이 높아요. 예를 들면 우리가 어떠한 걸 찾을 때 알고리즘으로 뜨는 형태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거를 검색하는 형태로 가진단 말이에요. 이사를 할 때는 이사를 검색할 거고, 인테리어를 하고 싶을 땐 인테리어를 검색할 거고, 리모델링을 검색할 땐 리모델링을 검색할 거란 말이에요. 제가 맨 처음에 소개해 드릴 거는 바로 공식 블로그 운영, 즉 브랜드 블로그라고 하는 상품을 알려드릴게요. 브랜드 블로그라는 상품은 뭐냐면 제가 대표님 거의 블로그를 대신 관리해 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걸 하는 업종의 대표님의 사람들이 뭐 전문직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기업들도 있을 거고요. 어쨌든 물건을 판매하거나 서비스를 판매하거나 아니면 우리 브랜딩을 하는 사람들이 필요한 마케팅이에요. 그리고 이 글이 상위에 노출될 수 있을까? 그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 좋은 글을 쓰는 게 먼저일까요? 글이 상위 노출되는 게 먼저일까요? 어떤 회사는 좋은 글을 먼저 쓰는 걸 중요시하는 회사들도 있고, 어떤 회사는 글이 상단에 놓아지는 걸 중요시하는 회사들도 있어요. 저는 무조건 상단에 떠야 문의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청소 사업을 하는데 문의가 지금 한 달 됐는데 약 50개가 왔어요. 블로그 하나로 50개가 왔다면 좋은 마케팅일까요? 안 좋은 마케팅일까요? 물론 제가 블로그를 7년 동안 했기 때문에 자신이 있어서 블로그 하나로 이제 창업을 한 거지만, 그래서 공식 블로그를 운영해야 된다. 그러면 공식 블로그를 어떻게 운영하는 게 좋은 운영이냐? 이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이걸 알기 전에는 로직이라는 게 정말 중요해요. 로직이 뭐냐? 글을 상단에 노출시킬 수 있느냐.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검색해야 할 만한 키워드, 즉 검색량이 많은 키워드를 노출시킬 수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블로그를 제로부터 뭐 블로그 등급은 준최 2에서 많게는 최저까지 있는데 적은 그 낮은 등급의 블로그를 갖고 계신 분들이 상위 노출을 시킬 수 있을까요? 그런 경우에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좋은 블로그를 구매하시면 안 됩니다. 좋은 블로그를 가져와서 사용을 해야 돼요. 그러면 빠르게 상단에 올릴 수, 왜냐면 이 자료화면을 보시면 이 네이버비라는 프로그램을 쓰는 걸 보면 여기 맨 오른쪽에 블로그 지수라는 게 나와 있어요. 지수를 보면 최적불인지 뭐 준최불인지 이 블로그가 몇 년 동안 썼는지 최근에 얼마 썼는지 이런 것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만약에 내 등급이 낮지만 이걸 키우고 싶다면 낮은 키워드, 예를 들면 뭐 과천에 있는 무슨 동, 문원동 이런 식으로 키워드를 잡아 나가시고, 아니면 그런 뭐 아파트라든가 그런 키워드를 찾아서 하는 게 광고주님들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대행을 맡겨서 우리가 지금 당장 노출시킬 수 있는 키워드, 가장 검색량이 많지만 지금 우리 블로그로 노출시킬 수 있는 키워드를 찾아서 노출시키는 게 저희의 몫인 거죠. 기업뿐만 아니라 전문직도 있고, 아니면 소상공인도 있고, 시공업자도 있고, 아니면 뭐 프랜차이즈 가맹을 원하시는 분들도 있고, 정말 다양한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손을 덜 가게끔 저희가 이미지부터 원고 작성, 발행, 키워드 보고까지 이걸 다 전부 다 저희가 해드리는 작업을 하는 게 공식 블로그 운영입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는 지금 제가 신사업하는 이 한 달 동안 DB가 약 50개 정도가 들어왔고, 그 중에 계약이 지금 20개 정도 되어 있는 상태예요. 단순히 예약해서 20개 정도면 그래도 괜찮게 벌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식 블로그 운영을 하면 무조건 시간이 지나면 돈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감사합니다.